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민주당 박지현 전 위원장이 이재명 앞에서 눈물을 흘렸는데요. 이 공천 노린 악어의 눈물이다. 이 진중권 교수는 이렇게 비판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일보가 보도했고요. 이재명 단식장에서 눈물을 흘린 박지현의 진중권은 공천용이다, 뻔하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공천 받으려고 그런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온 거예요. 이 진 교수는 그동안 이재명을 비판하면서 자기 존재감을 드러냈던 박지현인데, 그분의 스탠스라면 당신 농성을 비판해야 된다. 네, 이게 당을 위한 거냐, DJ 단식이냐, YS 단식이냐, 그런 것도 아니지 않느냐. 요구가 뭐냐, 방탄용 단식인데 하지 말아라. 싸우려면 다른 방식으로 싸우라. 얘기해야 할 사람이다. 그런데 가서 눈물을 흘리면서 회복식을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이건 뻔한 거 아니냐. 공천을 받으려는 악어의 눈물일 뿐이다. 이렇게 비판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대표님, 제가 회복식 만들어 드릴 테니까 단식 그만하시고 저랑 같이 싸워요. 이제 그만하셔야 한다. 이렇게 말했다라는 것입니다. 일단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은 저는 이게 공천용으로 이렇게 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네, 이 진중권 교수의 논리는 맞아요. 논리는. 네, 이 공천 빼고 나머지 논리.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한테 이 방탄용 단식 아니냐, 다른 방법으로 싸워라. 이 얘기는 진중권 교수의 말이 맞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눈물이 공천용 악어의 눈물은 아니다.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감성이 앞선 거죠. 감성이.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건강을 저도 걱정합니다. 매일매일 걱정을 합니다. 이거는 당연한 인지상정이고, 근데 이재명 대표가 방법을 잘못 선택했어요. 생뚱맞게 단식이 웬 단식입니까? 본인이 국회의원 배지 달고 그 다음에 당대표 돼가지고 2중 3중 방탄을 지금 하고 있는데, 단식 방탄이라는 것을 피할 수가 없는 거죠. 사실 윤석열을 탄핵시켜야 되거든요. 그 윤석열 탄핵을 외쳐야 되는 거예요. 윤석열은 이미 윤석열 김건희는 시간이 더 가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제가 이재명이라면은 나는 분권형 직접민주제를 얘기하면서 이제는 국민투표제, 국민소환제, 국민발안제를 통해서 진정한 천지개벽을 이뤄야 된다. 정치꾼들이 정치하는 세상이 아니라 국민들의 진정한 참여 정치를 열겠다 하면서 윤석열을 국민들과 함께 압박해가지고 탄핵을 시켜야 되는데, 이재명은 지금 사익 추구 영웅이죠. 사익 추구형. 완전히 사익을 추구하면서 자기 방어에 나서고 있는 거거든요. 이걸 비판을 못하는 거죠. 이 감성. 그러니까 감정 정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감정 정치. 그래서 미숙한 거죠. 미숙한 거. 이재명의 꿰임수에 빠져들었다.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이제 감성과 이성이 균형을 잡지 못하게 되면 여기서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의 감정 유도 정치에 빠져들어가지고 눈물을 흘리는 거죠. 네, 이게 참 안타까운 겁니다. 그래서 진중권 교수가 이 악어의 눈물이다, 이 공천용이다, 이거는 동의할 수 없지만 이 박지현 위원장이 방향이 다른 방법으로 싸워라, 이게 뭐 하는 거냐, 방탄 단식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것은 옳다. 이렇게 이제 중도적이고 중용적인 판단을 내릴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이 공천용 뻔하다, 이게 참 부끄러운 대한민국 현실이에요. 정당 공천제를 없애야 됩니다. 미개한 거예요, 미개한 거. 이거는 완전히 침팬치 정치다. 침팬치들이 권력 두고 그냥 계속 그 보스한테 이게 계속 기웃기웃대다가 나중에는 보스가 약해지면 뒤통수 치죠. 이런 정치인데 국민공천제로 가야 돼요. 내가 이걸 계속 얘기해도 귓등으로도 안 듣는 거예요, 사람들이. 왜? 자기들이 권력 잡아가지고 자기들도 특권 누릴 생각 때문에 절대 안 듣는 거예요. 직접 분권형 직접 민주제를 하게 되면 자기들의 권한이 낮아지니까 절대 동의 안 하는 거예요. 프랑스 대혁명 때 보세요. 왕이 절대로 특권 안 내려놓으려고 그러고, 고종이 보세요. 고종이 독립협회 만민공동회가 제발 우리 입헌 군주제로 가자. 그게 방법이었는데 고종이 절대 특권 내려놓지 않잖아요. 그리고 이 영국 프랑스 대혁명 때도 귀족하고 이 종교꾼들이 절대 권력을 내려놓지 않잖아요. 이 종교꾼들이 성직자라고 뻥까면서 절대로 자기들이 권력을 내려놓지 않잖아요. 예, 그래서 결국에는 평민들이 삼부회를 뛰쳐나와가지고 국민회의를 만든 거죠. 국민회의. 예, 그런데 우리나라도 국민회의를 만드는 정치 조직이 있었죠. 하지만 진정한 국민회의가 아니라 자기들의 권력을 쟁취하기 위한 국민회의였죠. 그러니까 다 기만술이에요. 기만술. 완전히 그냥 술책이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당 공천제를 없애고 국민공천제, 국민들이 추천장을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국회의원들도 지역구 국민들이 추천장을 써줘서 2.5% 받으면은 TV 토론 나오게 하고 방송 연설 10번 지원해줘서 또 국민 공천증 나눠줘가지고 국민만 바라보게 해야 돼요. 국민만. 그래야지만 이 나라 정치가 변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